작고 가벼운 미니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에어르 무선 미니 청소기는 핸디 스틱형으로 원룸이나 작은 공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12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40000rpm 외 분당 회전수로 머리카락부터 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충전 시간은 3시간 30분으로 20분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USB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무게가 가벼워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먼지통은 0.3L로 분리와 세척이 쉬워 위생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볍고 흡입력이 뛰어나다는 평가와 함께 휴대성과 효율성을 높이 평가하며 구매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최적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